和你们这样的敌人打，就算剑是断的，整个局面我也能hold 住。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? 아, 라인 얘 밀겠다 이거. 잠깐만. 어? 안 민다. 이러면 개이득이거든요. 아? 못 먹은 거 큰데?
有斗志
너 이 찍었구나. 까불지 마세요. 이쯤이었죠? 기억이 안 나네. 일단 지우자.
选择你自己的路。
이쯤이었던 것 같은데. 어. 안 보이는 데에서 패시브를 유지를 해주면 좋아요. 상대가 내가 스킬이 있는지 없는지 모를 테니까.
我的双手沾 满了罪，我已经流浪了如 此之久。
이 친구가 이제 여기서 라인을 밀고 저 전갈을 깔고 집에 갈 거란 말이지.
我方中路 防御塔 正在被攻击。
라인 급하게 미네. 전갈 깔려고. 이럴 때 다 방법이 있어요. 이렇게 한번 늦추면 좀 큽니다.
我的双手沾满了 罪 孽，
음. 경험치 먹고.
它发生的，
내 집 가기 애매할걸. 안녕하세요. 이거 궁이 없거든? 아, 점멸인가 없거든? 마이 온다.
他们已经跨过那条线了。
어? 안녕하세요.
只没有
안녕히 가세요. 멍청한 녀석. 뭐하세요?
往日的负担。
Enemy slain. 좋아 좋아. 음... 저 잘했는데 왜 아무도 채팅 안 치죠? 빨리 숭배하세요.
我的双手沾满了罪孽。
칭찬해주고 숭배해주세요. 저 잘할 때 칭찬해주세요. 못할 때는 조용히 있어주고.
附近有眼，那些已经迷失的人，
예?
我该怎样继续前行？
음? 아. 음? <laughs> 멍청한 녀석. 아.
注意危险，没有其他的路了。
아.
Enemy slain.
어?
他们已经快被实现了。
오. 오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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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我已经流浪了如 此之久。
죽을 뻔.
我方已击败峡谷先锋。我方中路防御塔正在被攻击。
어?
我已经觉醒了。
어? 아, 죽었어. 살았어.
You are on a killing spree.
오케이.
一次必要的突击，
생각해보니까 내가 정복자에다가 피흡신이니까 안 죽을 것 같더라고.
敌人消失，注意危险！敌人消失，敌人消失。
아, 왔다. 어? 뭐야 얘? 안녕하세요. 오, 아, 아. 아, 안 돼. <laughs> 무리를 너무 많이 하긴 했어. 그래도 미드까지 불렀으니까 어떻게 된 거 아닐까?
选择你自己的路。
이거 가져야겠다.
注意危险！
이거 큰일 났다. 다 죽겠다 저거. 어, 버틸 수 있나? 어, 오길 잘했죠. 아, 잠깐만. 좋은데?
防御塔镀层即将脱落。
안 좋은데? 아, 궁 빠졌고 아깝다. 어? 뭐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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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했어? 아니, 골 때리네. 아, 이 사라지 질주? 어, 야, 빼야 된다 이거. 골 때리네. 안녕하세요. 예? 아, 야, 잠깐만. 소라카 미쳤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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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좋아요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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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뭐야 얘? 안 돼. 침묵 개사기야 진짜. 이거 무조건 돼. 쟤를 던졌음. 일로 오세요. 빈멍. 아, 좀 뭘 씨 까불고 있어. 죽을 거면서.
我该怎？
쟤 조냐 있어가지고. 와 잠깐만. 안녕히 가세요. 내려가니까 올라오는 무빙을 취해줘 일단. 내가 오는 거 알고 있을 거란 말이야. 이거 와줘봐.
我在路，发起攻击，发起攻击，发起攻击！
와줘보라고. 야 이걸 네 명이 간다고?
注意危险！
아, 진짜 골 때려서 모르겠다 나. 야, 이거 아 진짜 네 명이 이거 저거 왜 다 가지?
注意危险！
이거 안 줄 수 있었잖아. 라인 처음부터 지웠으면. 난 텔이 있으니까. 어?
注意危险！
어, 더 깊은데. 깊어. 저 타줘도 별 별로야 그림이. 쟤네 저기서 많이 해놨으니까.
没有其他的路。
아 이게 맞아.
注意危险！
안녕히 계세요.
双 手沾满了罪。
근데 한국 서버 애들이 조금 더 잘해. 그 아래 구간 다이아부터 금화까지는 중국 서버보다 한국 서버 애들 잘해. 챌린저도 비슷한 것 같고 소버린도 비슷해. 근데 이제 소버린 중에서도 진짜 소버린 점수 막 백칠십 점, 이백 점 하는 소버린들 있잖아.
我该怎样继续？我在路上。
걔네들은 좀 잘하더라. 뭐 전설도 마찬가지고. 어? 혼자야? 싱글이네 제이스야. 외로워 보인다?
浓厚的死亡。
어 싱글이야? 싱글이면 가야겠지. 이겼네요. 전판도 아까 질 게 아니었는데 아쉽게 졌어. 삼십칠 점? 괜찮아. 잘 받았다. 삼십칠 점이 지금 제 엠엠알에서 최대로 주는 점수일 거예요. 못하면 삼십삼 점까지 받을 수 있고 삼십칠, 사십사 현재 엠엠알 사공오구.